샬롬! 오늘은 제가 이십 대 중반부터 이십 대 후반까지 무병을 심하게 앓으면서 무당들마다 제가 왕무당이라고, 그러니 빨리 신내림 받아야 한다고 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저는 모든 귀신들에게 승리했던 그 하나님의 은혜들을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이십 대 중반에 돌아가신 제 친정아버지께서는 누구도 말릴 수 없는 험한 성격 때문에 제 오빠들, 언니들이 아빠를 멀리했습니다. 제 친정아빠의 성격은 모든 사람을 참 힘들게 하는 성격이었거든요. 당시 우리 가족의 모든 불화의 시작이 아빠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늘 마음속으로 생각하기를 제발 아빠가 남동생이 결혼하기 전에 돌아가셨으면 했습니다. 제 남동생과 결혼하는 사람에게까지 아빠가 힘들게 하면 제가 그것까지는 정말 견딜 수가 없을 것 같았거든요. 제 친정아빠는 칠남매 중 여섯째인 저를 무슨 조선시대 딸처럼 대하고 억압했어요. 제가 초등학생 나이였던 때는 설거지통에 그릇이 두 개만 있어도 항상 하시는 말씀이 여자가 설거지도 안 하고 싸돌아다닌다고 화를 내셨고, 이십 대에는 퇴근 시간보다 십 분이 지나 집에 도착하지 않으면 제 회사에 전화해 제가 퇴근했는지를 확인하셨습니다. 또 술은 좋아하지도 먹지도 못하는 제가 회식을 하면 술을 먹을까봐 회식 자리에는 아예 가지도 못하게 하셨고, 행여 제가 회사 회식에 참석이라도 하면 술은 먹지도 않았는데 제 회사에 찾아가서 행패를 부리곤 하셨습니다. 심지어 당시 미용실에 근무했던 제가 늘 검은색 머리만 하고 있으니 원장님께서 약하게 염색해준다고 했던 염색이 잘못되어 자주빛이 돌 때는 아빠께서 사람들에게 창피하니 오빠 결혼식 가족 사진 때는 같이 사진 찍지 말라고 하셨죠. 그래서 셋째 오빠 결혼식 사진에는 제가 없습니다. 이런 아빠 때문에 전 솔직히 아빠께서 돌아가시면 속이 후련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막상 아빠께서 병으로 돌아가시니 그 공허함이 너무 컸습니다. 아빠께서 돌아가신 지 한 달이 지나니 제게 우울증이 생겨버렸어요. 저의 우울증의 가장 큰 이유는 아빠가 병이 위급하여 병원에 입원하셨을 때 셋째 올케 언니와 둘째 언니 그리고 제가 서로 돌아가면서 아빠 간호를 했는데요. 병원에서는 더 이상 치료의 의미가 없다고 아빠를 집으로 모시고 가라고 하더라고요. 의사 선생님의 말씀에 저는 어떻게든 아빠가 돌아가시기 전에 아빠를 전도해 보겠다고 제가 집에 쉬러 가야 하는 시간에 성경책을 가지러 하남 제 직장에 다녀온 사이 아빠가 돌아가시자 그 허무함이 너무 컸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니 우울증이 자리 잡았습니다.
아빠께서 살아계실 때는 저는 시간적 여유가 너무 없었어요. 당시 피부관리실 서비스업에 종사하다 보니 매일 퇴근 시간이 늦었고 제 건강 돌볼 여유도 없이 사람들 만날 시간도 없이 남는 시간은 아빠 집에 가서 밀린 살림을 해야 했거든요. 그리고 당시 셋째 오빠는 아빠의 정기적인 병원비와 약값, 아빠 차 유지비를 담당했고 저는 아빠 생활비와 용돈을 드려야 했기에 당시 전 돈 모으는 것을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생각하기를 아빠가 돌아가시면 그동안 누리지 못한 자유를 누려보리라 하고 다짐했지만 막상 아빠가 돌아가시자 시간을 어떻게 사용할지, 돈을 어떻게 사용할지 모든 의욕이 사라지고 그냥 제 마음 상태가 멍했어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 그동안 만나지 못한 사람들과 교제도 해보고 못 먹는 술도 마셔봤지만 우울감이 사라지기는커녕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무의미하게 느껴지고 재미도 없고 술은 맛도 없고 속만 아파서 한 달 만에 그만두었어요. 당시 제가 너무 사랑하는 지금의 남편인 남자친구가 있었지만 지방에 살고 있었기에 자주 만날 수가 없으니 더 우울감이 심해졌습니다. 그러기를 몇 달 후 제가 좀 이상하다는 것을 느꼈어요. 그러나 그냥 우울증 때문에 그러려니 했어요. 그런데 제가 돌아가신 아빠 집에서 아빠 물건도 다 버리지 않고 그저 무기력하게 일만 다니는 제 상태를 보고 셋째 오빠가 너 요즘 좀 이상해. 선호 부모님께서 허락하시면 선호도 아직 대학생이고 또 너도 결혼자금도 없을 것 같으니 우선 혼인신고만 하고 같이 사는 것은 어때? 너 누가 옆에 있어야 할 것 같아. 라고 말하더군요. 또 당시 남자친구가 대학을 졸업하기 전 미리 취직이 되어 경기도로 올라와야 하는 상황인데 지금의 시어머니이신 당시 남자친구의 어머님께서 선호가 혼자 자취를 하는 것보다 너네 혼인신고하고 차라리 같이 사는 게 어떠니? 하고 말씀하셔서 우리 둘은 서로 여유가 될 때 나중에 양가 가족, 친척, 지인분들을 모시고 예식장에서 결혼식을 하자고 합의를 하고 먼저 혼인신고를 한 다음 신혼집을 구해서 결혼 생활을 시작하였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알콩달콩 신혼생활을 보내는 몇 달 후 제 상태는 점점 더 심해져 갔습니다. 이유도 없이 여기저기 많이 아픈데 병원에 가서 여러 검사를 해보면 아무 병명이 나오지 않으니 의사 선생님들마다 약을 한 주먹만큼이나 처방해 주었어요. 그렇게 많은 약을 먹어도 병은 낫지를 않고 너무 많은 약을 먹은 탓에 안 그래도 안 좋은 위장 상태만 더 심해졌습니다.
그런 상태로 또 몇 달이 지나니 어느 날부터 저는 본격적으로 귀신들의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했고 귀신들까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제가 길을 가다가도 모르는 사람들의 상황들까지 알게 되었어요. 저는 그동안 제가 눈치가 빠른 사람이어서 그런 줄 알았지만 사실은 마귀가 사람들의 상황을 저에게 알려주는 것이었어요. 뿐만 아니라 셋째 오빠는 점을 보러 갔다 오더니 하는 말이, 야! 내가 내 것을 물어보러 무당집에 갔는데 글쎄 들어가자마자 무당이 나한테 너네 집 셋째 딸 걔 왕무당이야. 걔가 신내림 받으면 아주 대박이야. 너네 집 큰딸이 신내림 잘못 받았어. 걔가 받을 게 아니라 너네 셋째 딸이 받아야 돼. 걔가 안 받아서 큰딸이 받은 거야. 라고 말했다고 하더군요. 실제로 제 큰언니는 무당입니다. 이뿐 아니라 제가 근무했던 피부관리실 원장님은 무당을 스승처럼 모시며 신봉했는데요. 그 원장님이 어느 날은 피부관리실 운영에 대해서 무당에게 전화를 하다가 놀란 눈을 하며 저를 빤히 쳐다보시더니 선생님 잠시만요. 그러고는 저에게 김 실장 혹시 집에서 막내딸이야? 물으시는데 왜 묻는지 느낌이 너무 파고더라고요. 그래서 대답하기 싫었지만 안 할 수는 없어서 네 하니 원장님은 아주 놀란 표정으로 어머나 선생님 맞대요 하며 신기하더라고요. 이제 원장님께서 전화를 끊으면 저에게 무슨 말씀을 하실지 너무나 뻔했습니다. 역시나 원장님께서는 김 실장, 내가 우리 선생님에게 피부관리실 운영에 대해서 물어보려고 전화를 했는데 글쎄 김 실장 생김새를 정확히 말씀하시면서 우리 선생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김 실장이 왕무당이래. 게다가 김 실장이 무당이 되면 아주 대박이라는데? 당시 저는 교회를 다니고는 있었지만 아직 말씀도 잘 모르는 초신자였고 기도도 열심히 하지 않았던 시기라 믿음으로 귀신들을 승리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날이 갈수록 무병이 심해지고 귀신의 목소리를 듣는 일도 귀신들을 보는 날도 많아졌습니다. 그렇게 귀신들이 제 속에 들어와 난리를 칠 때면 제 남편은 어김없이 저를 교회로 데려갔습니다. 그럴 때면 제 속에 귀신들이 얼마나 화가 났는지 저 또한 귀신의 감정과 같아져서 저를 교회로 데려온 남편이 죽일 듯이 미웠습니다. 또한 귀신들이 제 속에 들어와 저를 올가맬 때는 제 의지와 귀신들의 의지가 제 한 곳에서 서로 싸우고 있음도 느꼈습니다. 어떤 날이었습니다. 그날은 다른 날보다 귀신들이 저를 더욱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제가 다른 날보다 증상이 심각해지자 늦은 밤이었지만 저를 교회로 데려가기 위해 차에 태웠습니다. 저 역시 제정신이 들 때면 빨리 교회로 가자고 말했습니다. 그날 교회로 이동하는 도중 귀신은 제 의지가 교회로 향하자 더욱 발악을 하였습니다. 귀신이 제 입으로 남편에게 우리는 얘를 죽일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단호하게 아니, 넌 그럴 수 없어. 은혜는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선포를 하자 갑자기 차 안에 틀었던 찬양이 거꾸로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놀라자 제 입을 빌려 귀신이 하는 말이 <laughs> 그거 내가 그런 거야 <laughs> 하며 아주 기분 나쁘게 웃었습니다. 그러면서 귀신들이 저를 죽인다고 하면서 제가 달리는 차 안에서 자꾸 차문을 열어서 남편이 잠그기를 몇 번을 하였습니다. 제 속의 귀신들은 제가 자기들을 섬기고 자기들이 부릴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려고 작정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님도 예수님도 성령님도 몰라서 하늘에 소망을 두지 않고 이 땅에만 소망을 두고 살도록 사람들을 이끄는 무당이 되기를 바랬는데 제가 자꾸 교회를 가니 자신들이 점찍은 저를 자신들이 종처럼 부릴 수 없다면 차라리 아예 죽이기로 작정한 것입니다. 저도 이날 분명히 기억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교회에 도착하자 저는 다시 제정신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저의 증상을 알고 계시는 교회 총무님과 간사님과 이런저런 대화를 하고 있을 때 사람의 모습은 보이지 않는데 성전 안으로 들어오기 위해 계단을 내려오는 어떤 한 사람의 발자국 소리가 일반 발자국 소리로 들리지 않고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내려올 때마다 쿵, 쿵 하는 소리로 들리더니 분명 제 속에 있는 귀신들이 아주 무서워하는 존재가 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바로 알아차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무서워서 바로 피아노 밑으로 숨어버렸습니다. 분명 나도 교회로 빨리 가자고 남편에게 말했음에도 나를 교회로 데려온 남편이 그 순간 너무 죽도록 미웠습니다. 그렇게 쿵쿵 소리가 들리면서 제가 있던 교회 교육관 문이 열리자 담임 목사님이 나타나셨습니다. 저는 너무 무서워서 남편 뒤에 숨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왜 나를 여기로 데려왔냐고 남편에게 소리쳤습니다. 저는 저의 눈을 근엄하게 쳐다보는 목사님의 눈이 너무 무서웠습니다. 정확히는 제 속에 있는 귀신들이 목사님에게 있는 예수님을 무서워하는 것이었습니다. 목사님께서 저의 눈을 강하게 뚫어지게 보면서 너는 누구냐? 라는 호통을 치자 제 속의 귀신들이 우리는 이 아이를 데려갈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도 기억이 납니다. 그러자 목사님께서 이 아이는 하나님의 자녀다! 라고 호통을 치자 당시 초신자였던 남편이 은혜는 하나님의 자녀다! 라고 말하는 것보다 몇 배는 더 무서웠습니다. 그리고 목사님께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당장 은혜에게서 나가라! 라고 호통을 치자 제 속의 귀신들이 정신없이 발악을 하였습니다. 당시 목사님뿐만 아니라 제 남편, 총무님, 그리고 간사님까지 같은 말로 호통을 치자 제 속의 귀신들이 맥을 못 추고 저에게서 잠시 나간 것을 느꼈습니다.
이런 일들이 여러 번 생기자 목사님 부부께서는 우리에게 너희가 아무리 혼인신고를 했다고 해도 하나님 앞에 정식으로 결혼식을 올린 것이 아니니 교회에서 간단하게라도 결혼식을 올리는 것이 맞아. 그래야 마귀도 너희를 쉽게 건드리지 못할 거야. 하나님 앞에서 정식으로 부부가 되는 것을 선포하는 것이니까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부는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 양과 친지들과 지인들을 모시고 예식장에서 결혼식을 다시 하기로 하고 우선은 교회에서 조촐하게 결혼식을 올리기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결혼식을 올리기 전 시어머님과 당시 우리 부부가 출석하던 목사님 부부께서 서로 상견례를 하시면서 간단하게 결혼식에 대한 상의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상견례를 하고 온 그날 저녁부터 마귀는 저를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분명 상견례를 했을 때까지도 저는 조촐하지만 예배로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께 부부가 됨을 공포한다는 것이 너무 설레고 행복했는데 이상하게도 상견례를 마치고 집에 도착하자마자 기분이 엄청 안 좋고 이유 없이 화가 났습니다. 그날 저녁에 환상으로 제 앞에 검은 갓을 쓰고 흰 옷을 입은 자들이 제 주위에 가득 나타났습니다. 그들 중 백가지 길게 흰 수염을 늘어진 할아버지가 그들 대표로 맨 앞에 서서 저에게 하는 말이 우리는 너의 조상신이다. 네가 정령 기독교 집안으로 시집을 가겠다면 우리는 너를 죽일 수밖에 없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저는 이들은 나의 조상도 조상신도 아니고 마귀가 부리는 귀신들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죽으면 천국이나 지옥에 있어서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절대 이 세상에 올 수도 없을 뿐더러 자신의 뜻대로 절대 이 세상에 떠돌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절대 속지 마십시오. 사람이 죽으면 자신의 의지로 절대 이 세상에 떠돌 수 없습니다. 사람의 영혼은 오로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천국이나 지옥에 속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무당들이 자신들이 섬기는 신을 불러서 사람들의 일들을 알 수가 있냐고요? 마귀와 마귀가 부리는 영들인 귀신들은 사람이 창조되기도 전에 이 세상에 있던 자들입니다. 그러니 사람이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마귀와 귀신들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마귀와 귀신들이 우리의 조상 누구라고 가장하며 우리의 과거를 얼마든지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귀와 귀신들은 절대 인간의 미래는 확신하여 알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미래는 오로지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무당이 섬기는 귀신들과 귀신이 부리는 무당들은 절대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지 못합니다. 그러니 절대 마귀에게, 귀신들에게 속지 마세요.
그럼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나는 무당이 미리 말한 대로 상황들이 정말 일어났었다고. 여러분들이 만약 하나님은 없다라고 살아가시는 분들이시라면 죄송하지만 이런 사람을 마귀가 가장 좋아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부리는 귀신들을 통해 무당에게 말한 대로 상황들을 이끌어갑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아주 상관이 없는 사람들로 만들어가고 더 나아가 영원히 지옥으로 데려가기를 작정합니다. 그러나 지금이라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은 없다고 하면서 자신이 원하는 욕심대로 살아간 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자백하는 회개를 하고 예수님을 마음과 입으로 영접하신다면 더 이상 여러분들은 마귀의 자녀가 아닌 가장 존귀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다시 저의 얘기로 이어가겠습니다. 저는 그때 자신들이 나의 조상신들이라고 말하는 그 많은 할아버지들이 마귀의 속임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그들이 이끄는 대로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점점 어두운 곳으로 저를 이끌고 갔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갓을 쓰고 흰옷을 입은 나의 조상신이라던 그 많은 자들이 모두 다 사라져버리고 제 주위가 환해졌습니다. 그리고 제가 눈을 떠보니 남편이 제 배 위에서 양쪽 손에 핸드폰을 제 양쪽 귀에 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양쪽 귀의 핸드폰 소리에는 한 분은 담임 목사님께서 또 한 분은 지금은 목사님이 되신 당시 출석교회 총무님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은혜에게서 당장 물러가라! 호통을 치고 있었습니다. 또 남편도 역시 제 배 위에서 같은 말로 귀신들에게 호통을 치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제가 눈을 뜨자 핸드폰을 자기 귀에 대고 하는 말이 목사님 이제 숨을 쉬어요. 눈 떴어요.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를 안으면서 여보 당신 숨을 안 쉬었어. 맥박도 안 뛰고 심장도 안 뛰고 하면서 울었습니다. 그제야 알았습니다. 제가 그 조상신이라고 가장한 귀신들을 따라갈 때 제가 숨을 멈추었다는 것을요.
또 남편이 하는 말이, 당신 또 귀신 때문에 막 발악을 하다가 운동신경도 없는 사람이 갑자기 등이 뒤로 U자로 휘더니 푹 하고 쓰러지는 거야. 혹시나 해서 당신 코에 손을 댔는데 숨을 안 쉬고, 그래서 가슴에 귀를 댔는데 심장도 안 뛰고 손목에 맥도 안 뛰고, 내가 당신 정말 죽었을까 봐 얼마나 놀랬는지 알아? 하면서 다시 울더라고요. 이 글로는 그때 있었던 사건들을 간단하게 썼지만요. 실은 그때 저는 무병과 귀신들과의 싸움은 삼 년이나 지속했었습니다. 이 일 후에 여자 목사님께서 제 남편에게 이제 내 아내에게 또다시 귀신들이 들어가면 이제는 교회 바로 데려올 것 없이 네가 쫓아주면 돼. 네가 예수님께서 정말 살아계시고 성경에 나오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마귀와 모든 귀신들에게 권세 있는 분이라는 것을 진실로 믿는다면 예수님과 성경 속의 사람들이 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은혜에게서 당장 나가라! 라고 당당하게 선포해. 그러면 귀신들이 꼼짝 못해. 알았지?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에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귀신들로 인해 어느 평일에 또 교회로 갔던 그날 저와 남편의 생각도 그랬고 또 목사님의 권유로 저는 집에 가지 않고 교회에 금요일까지 있으면서 금요 철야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날 예배를 마친 후에 여자 목사님께서 잠깐만요. 오늘 하나님께서 어느 한 사람의 입에 권세를 주신대요. 하시면서 주위를 둘러보시더니 제 남편을 지목했습니다. 그러시면서 모든 성도님들 선호 성도를 향해 손을 뻗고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해 주세요. 라고 말씀하시고는 성도님들 중간에 남편을 앉히고 모든 성도님들께서 제 남편을 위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남편의 입에서 방언이 터졌습니다. 그렇게 터진 방언이 계속 멈추질 않자 목사님들은 씩 웃으면서 너희들은 교회 남아서 더 기도해 라고 말씀하시고 총무님과 간사님만 빼고 목사님들과 다른 성도님들께서는 모두 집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남편과 총무님, 간사님은 성전에서 기도를 계속 이어갔습니다. 저는 그렇게 길게 방언으로 기도하는 남편이 너무 신기했습니다. 당시 남편은 기도를 시작하면 오 분을 넘기지 못했던 사람인데 한 시간이 되도록 기도하는 것을 보니 저는 너무 신기하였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남편을 가까이 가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이번에는 눈을 감고 환하게 웃으면서 한다는 말이 아, 주님, 제 얼굴을 만지시는군요 하면서 너무 행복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시간을 넘게 기도하던 남편이 눈을 뜨면서 바로 했던 말이 아, 이제 진짜 목에 칼이 들어와도 예수님 없다는 말은 못하겠다 였습니다.
저는 남편의 말에 갑자기 질투가 났습니다. 그리고 생각하기를 남편보다 예수님을 먼저 믿은 자도 나고 남편을 전도한 자도 나인데 나보다 먼저 방언을 받았네. 나 오늘 방언받기 전까지는 집에 안 가. 이런 생각을 굳게 하고 남편과 총무님 그리고 간사님이 성전에서 다시 기도를 이어가시길래 저는 무슨 큰 전투를 준비하는 무사처럼 다시 머리를 정돈해서 질끈 묶은 다음 성전과 벽 하나를 두고 있는 성전 바로 옆 교육관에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도 제 남편처럼 방언을 주세요. 저 방언받기 전까지는 집에 안 가요. 하며 간절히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기를 몇 분 후 갑자기 제 입이 제 의지와 상관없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완전한 방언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기도를 시작하려고 할 즈음 갑자기 제 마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남편이 너의 가슴에 손을 대고 기도를 하면 네가 방언이 터질 것이다. 이 말씀을 듣자마자 저는 남편이 기도하고 있는 성전으로 갔습니다. 저를 본 총무님과 간사님 그리고 남편이 동그란 눈으로 저를 보더니 당신 방금 방언했지? 하면서 놀란 눈으로 모두들 저를 쳐다보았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여보, 하나님께서 당신이 내 가슴에 손을 대고 기도를 하면 내가 방언이 터진대. 제 말을 듣고 남편은 제 가슴에 손을 대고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기도를 시작하자마자 제 입에선 방언이 바로 터져버렸습니다. 정말 제 의지와 상관없이 아주 강하게 방언이 터져버렸습니다. 저는 방언을 하면서 갑자기 어떤 집사님께서 하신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방언을 강하게 받으면 내가 방언을 멈추려고 해도 멈춰지지 않는다는 말씀이 생각이 나서 정말 그런지 시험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스스로 방언을 멈추려고 하자 정말 방언이 멈춰지질 않았습니다. 당시 저도 기도를 길게 해봐야 이십 분을 넘기지 못하는 초신자였기에 두 시간이 다 되도록 성령의 은혜로 온몸을 다하여 강하게 이어지는 방언이 머리와 마음은 뜨겁고 행복했지만 육체적으로는 점점 너무 힘들었습니다. 무엇보다 배가 끊어질 듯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방언을 제 스스로가 멈출 수가 없으니 방언이 나오는 동시에 속으로는 기도하기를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시험해서 죄송해요. 이제 그만 방언을 멈춰주세요. 배가 끊어질 것 같아요. 라고 회개 기도를 하니 그때서야 방언이 멈췄습니다. 저는 방언을 받은 이후로 제 기도만 해석하는 통변의 은사와 또 다른 은사도 함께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은사들을 교회 안에서 그리고 주 안에서 어떻게 질서 있고 겸손하게 그리고 오류 없이 교회의 덕을 세우며 하나님을 닮은 사랑으로 사용해야 하는지를 하나님께서 세심하게 저를 훈련하셨습니다.
요즘 은사를 잘못 사용하여 신비주의에 빠진다든지 혹은 본인이 자만하게 은사 사역을 해서 점점 교만해져 가는데 정작 본인은 은사를 잘못 사용하는지도 자신이 어떻게 변해가는지도 모르는 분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저를 어떻게 은사 훈련을 시키셨는지 시간이 나는 대로 이것 또한 나누고 싶네요. 이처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제가 점을 치는 무당으로 살 삶을 하나님의 은사로 바꿔주셨고 또 훈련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귀의 자녀였던 저를 전능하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사건이 지나고 며칠 후 남편이 꿈을 꾸었는데 꿈에서 제가 온몸이 반짝반짝 빛으로 둘러싸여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꿈속에서 바로 그 빛이 성령으로 둘러싼 것이라고 알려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시 마귀가 와서 제 속에 들어가려고 빛에서 조그마한 구멍이라도 있는지 살펴보고 있는데 성령으로 둘러싼 빛이 조그마한 구멍도 없이 저의 온몸을 빼곡히 둘러싸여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남편이 마귀에게 강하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당장 물러가라! 호통을 치니 마귀가 그대로 물러가 버렸다고 합니다. 저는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마귀에게서 해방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얼마 후 제 남동생과 제가 전도 중인 둘째 언니를 제외하곤 친정에서는 교회에서 결혼식 올리는 것을 좋아하는 가족들이 없었기에 셋째 오케 언니, 어린 두 조카, 그리고 남동생과 둘째 언니, 그리고 시댁에선 어머님, 시동생과 시누이, 또 각자 친한 친구 한 명씩과 교회 성도님들만 참석한 조촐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당시 우리 부부 결혼식 옷차림도 남편은 집에 있는 양복과 저는 옷가게에서 저렴하게 구입한 흰 원피스를 입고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그러나 우리 부부에겐 몇 년 후 예식장에서 올린 결혼식보다 옷차림도 예식도 하객도 모든 것이 조촐하지만 교회에서 올린 첫 번째 결혼식이 더 뜻깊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 부부는 교회에서 첫 번째로 결혼식을 올린 날짜로 결혼 기념일을 삼습니다. 이렇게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 마귀와 귀신들에게 승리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건이 있은 후로는 하나님께서 귀신들에게 시달리는 사람들을 저에게 붙이셨습니다. 그럼 저는 성경에 쓰여있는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에게서 당장 떠나가라 선포하고 그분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였습니다. 이분들이 지금은 저에게 둘도 없는 자매 사이가 되었고 또 중보기도자로서 함께 기도하는 끈끈한 사이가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전능하시고 살아계셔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신 하나님 아버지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혹시 현재 귀신들에게 시달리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말을 따라 하십시오. 그리고 날마다 선포하십시오. 십자가에서 완전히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영원한 지옥에서 영원히 멸망받기로 작정된 사탄아, 귀신들아, 나에게서 당장 떠나가라. 그리고 이번 주 일요일부터 꼭 가까운 교회에 가셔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시고 그 교회 성도님이나 목사님의 도움을 받아 예수님을 마음과 입으로 영접하십시오. 예수님을 마음과 입으로 영접한 사람에게는 마귀와 귀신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게 됩니다. 이것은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 말씀에 쓰여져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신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로마서 십 장 십 절 말씀. 언제나 여러분들의 삶에 샬롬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또 소망합니다. 샬롬.